안녕하세요, 김뚝딱티비 김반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영상인데요. 음, 순정 쉐보레 순정 리모컨 키 배터리 교체인데요. 아주 간단하게 교체하실 수가 있고요. 음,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있는데요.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키를 빼시고요. 자, 여기 들어가는 부분에 살짝만, 다 넣으시면 안 되시고요. 살짝만 넣어서 제끼시면 틈이 생기고요. 이런 식으로 분해하시면 배터리가 이, 음, 씨알 이공삼이 배터리 삼 볼트짜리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. 자, 여기 보시면 씨알 이공삼이 삼 볼트짜리 배터리 하나가 있는데, 보통, 어, 배터리 교체하고 정상적으로 사용하시면은 한 이 년 정도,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요거를 이제 밑에 방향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밑에 부분이 플러스 부분이 들어가게끔 한 다음에 다시 조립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눌러서 조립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이상 쉐보레 스파크나 말리부 이런 차에 요 리모컨이 들어가고요. 순정 자동차 키 리모컨 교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